아, 여기는 얘가 도현스님이라는 거 알죠? 네. 여기에는 그 옛날 절터예요. 여기가 부용영관승사라고. 그 다음에 부용영관 스님 다음에 서산 사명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좀 지나셨다는 부용영관 스님이 여기 좀 살았다는 그런 말이 여기에 지역에 있는 사학자들 있잖아요. 지방에 있는 사학자들. 그런 사람, 우리 여기 쌍계제가에 김동곤 씨가 여기 지방 여기 사학자인데, 그 쌍계사의 육조지 신문에다가 한번 여기 게재를 해서, 그래가지고 그 스크랩 해가 가지고 왔더라고. 여기 450년 전, 한 500년 전에 여기 사셨다 이런 말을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여기 저 마당 끝에서 그 안기와 편을 하나 주셨는데 보니까 그게 홍치 2년이라고 적혀 있어서, 그래서 저는 검색해 보니까 한 500몇 년 됐더라고. 홍치가 그 청나라 때 여놓은 것 같더라고. 그래서 내가 여기 올라올 때도 터가 있었거든요. 터가 있어. 그 수프가 있고 그래서 옛날 좋은 어른들이 살았다 해서 자긍심이 좀 생기더라고. 근데 초기 불교를 제대로 해야지. 내가 그런다. 우리 대승불교는 가수원에 말이야. 가수나무를 전지를 안 해가지고 지 마음대로 그까지 도자기가 쭉쭉 붙은 거다. 어? 내가 남방에 가서 좀 보니까, 배워보니까 이게 전지를 좀 해야 되겠더라. 그 교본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테라바다 불교 교본이 대승불교 자르는 거요. 전지하는 거요. 그러니까 좀 아닌 거는 좀 정리해야 돼. 너무 뭐 자기 마음대로. <laughs>
아, 생각해보니까 그것도 좀 고민이었던 것 같은 게 사실 비구계가 250몇 가지가 있는데 어떻게 보면 스님으로서의 어떤 기본적인 기준이 계율을 지키는 게, 예, 그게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나라 환경에서 그 비구계를 다 지키면서 사는 게, 예, 근데 좀 현실적으로 한편으로는 계율을 최대한 지키는 방향으로 살아야 될 것 같은데 탁발을 또 우리나라 교육 국가도 아닌데 그렇게 탁발을 이렇게 할 수 있는 환경도 아니고 그래서 어디까지 또 내가 지킬 수 부분도 이제 지키는 게 계율인데 그게 좀 현실적인 고민이 됐었어요.
5개잖아, 우리가. 아, 그렇지. 그건 어렵지. 예, 예, 예. 그렇지. 다르지. 맞아, 맞아. 그게 우리한테는 안 맞지.
그래서 어디까지 내가 지키고 어디까지 내가 그걸 적당히 타협점을 보고 그런 것에 대해서 기준이 없으니까는 예, 예,
남방에는 그 계율이 딱 맞아요. 비구 225개가 딱 맞거든요.
예,
그 계율이 다 맞아요. 그 풍토에.
예, 예,
그거 가면은 그 옷 입고 석자 위에 나무 올라가지 말라거든.
예,
이건 너무 이상하잖아. 왜 나무에 나무 가지도 좀 치고 해야 되잖아.
예, 예,
그죠? 나무에 올라가지 마라. 빤스를 안 입어요.
예,
그 본전이 보이기 때문에 못 올라가라는 거야.
예,
서서 오줌 누지 마라 이래놨어요.
예, 예,
율장에. 거기 치마기 때문에 서서 오줌 눌 수가 없어. 옷이 다 날아가.
예,
어? 그래서 앉아서 오줌 누라 그러고 이랬는데,
예,
그런데도 애배가 있더라고. 나무를 가지를 쳐야 될 때가 있어.
예.
옷을 다 어떻게 입는 방법이 있어. 안스처럼 다 둘레가 다 묶으면 올라간 나무도 치고 이러더라고.
아, 어,
애외 법이 있더라고. 이제.
몇 가서.
그래서 그거를 한국에서 사는 것도 태국에도 가보려고 생각은 하고 있지만은, 예, 근데 한국에서 결국에는 한국 사람이고 한국 스님이니까는 오래 살 것 같은데 상대적으로 어떻게 그걸 <laughs> 어디까지 해야 될지,
가보는 건 좋지. 그렇지. 그리고 우리가 보살계를 하잖아요. 우리가 보살 두 가지를 하잖아요.
예, 예,
한 번은 비구계 보살하고 한 번은 보살계 보살하거든요.
예,
보살계가 맞지. 예, 비구계 보살은 우리한테 안 맞아요, 또.
어,
그 자체가 안 맞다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원형을 전혀 잊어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그 기억하기 위해서 외우는 거고, 보살계가 우리한테 오히려 맞지.
예, 예, 어,
그래서 한국은 고지고대로 그 계율을 다 지킬 수가 없어요.
예,
어느 정도 융통성이 필요한 거라.
예,
이봐, 이 문 딱 닫아놓고, 이 문 닫아놓고, 못질 해놓고 한 번도 안 열면 이게 뭐예요?
예,
벽창호 아니요.
예,
얼마나 벽창호라 안 그래요? 융통성이 없는 거, 그죠? 그리고 문이라는 거는 계율은 문과 같거든요.
예,
개차법이 있잖아. 열었다가 닫았다가 그래야지.
예.
어떤 데는, 그 남궁과 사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개차법을 좀 제법 써야 돼요. 융통이 있게. 융통성 있게.
그러면 스님께서는 그거를 기준을 어떻게 좀 그거를,
이게 별해탈법이거든.
예,
개 받을 때 나는 그 고기 묵겠습니다. 이러면 돼. 속으로. 안 받아보면 돼.
하나를 계율을 어겼다고 5개를 다 어긴 거 아니에요.
예,
한 가지 고기를 먹었다. 이러면 뭐 우리 쪽으로 이야기하면 살생계가 안 되겠어요. 그렇지만 다른 건 다 지키잖아.
예,
그래서 별 해탈 거임. 바라지 목자라 그래요. 별 해탈계. 이게 다른 건 다 지키는데 고기 먹는 걸 못 지켰다. 요래 되는 거예요. 그러고 참회하면 돼요. 그거 큰 게 아니니까. 태국엔 저녁마다 참회해요. 사미들이 라면을 많이 먹어, 저녁에. 배고프니까. 그럼 저녁 예불을 할 때 그 선배 앞에서 이야기해요. 라면 물에 다 이래저래 안 하고, 대충 개괄적으로, 계를 범했다 참회합니다.
예, 예.
이라고. 그러면 선배 스님도 또 참회한다 그러고.
그러면 실제 그 계율의 기능이 단순히 뭔가 그게 꼭 지켜낸다 그런 것보다는 이제 마음 훈련 어떻게 보면은 마음의 탐욕을 버리기 위한 도구로서 봐야 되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 그 실수를 해도 큰 실수가 있고 적은 실수가 있어.
예,
사람 죽인 거 이런 건 용납이 될 수 없지만, 뭐, 라면 하나 먹은 거, 경고 문제 아니요.
예, 예,
그런 것은, 입으로 말하면, 해제된다는 그런 이야기 있지요.
예,
그걸 발로 참회라 그러잖아.
예,
발로 참회. 드러내면 참회된다. 그거를 저녁마다 많이 해요.
어,
저녁 예불 뛰고 하루에 또 가는데 보면 라면 냄새가 싹 나거든. 사미들이 배가 고파. 알아. 냄새가 나와서. 그러면 저끼리 막 또 참회한다고 야단이야. <laughs> 그런데 난 그거 보면서 왜 좋았냐면 하루하루 그날의 가오를 다 청소해버리고 지나가.
예,
남겨놓지 않아.
음,
저 음식도 안 남겨놓잖아요.
예,
오불씩 하니까. 그래서 그런 것은 참 좋더라고.
음,
그래서 남방불교, 우리는 대승불교는 내용을 중시하고, 남방불교는 형식을 중요하게 생각해요. 아, 구육도배들을 속으로 해도 아무 소용없어요. 실제 지켜야 돼요.
예,
태국불교는 그래요. 그래서 밖에서부터 안으로 자기를 고쳐가요. 행위부터.
예,
제일 먼저 배우는 게 계율이잖아요.
예,
행동부터 배워요. 그러고 우리는 그 내용이 달라져야 돼요. 내용이. 대승불교가.
예,
내용을 달리해야지 껍데기만 형식적으로 해서는 안 된다 이래가지고 안에서부터 밖으로 고쳐나가는 거고, 남방불교는 밖에서부터 안으로 자기를 고치더라고요. 형식 위주, 형식주의, 그지? 형식주의요. 남방불교는. 굉장히 이게 의례 같은 거를 중시하여, 예불도 이거 우리는 참의가 염불하는 걸 5분 향이라도 외워야 될 거 아니야. 시키잖아요.
예.
저는 안 시켜요. 제일 어른이 5분 향하고 있다.
아, 예,
그러면 아이고 이러면 자들은 못하잖아. 이러면 자가 고개 설 자리, 그 자리에 설 때는 이미 다 한다는 거야.
예,
그래서 스님 만드는 거 다 달라요.
예,
우리는 성교육 후 수계 아니요.
예,
저기는 선계 후 수계 후 교육이요.
예, 예,
왜 분위기 자체가 90%나 불교적이기 때문에 그냥 죽만 깎아 나오면은 죽노로 하게 돼가 있어 저절로.
예, 예, 예,
묻혀가지고. 우리는 내놓으면 다른 타종교가 많잖아요.
예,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 너무 많잖아. 그래서 우리는 안 되는 거라.
예,
그래서 우리는 먼저 성교육하고 후수계해야 돼. 근데 왜 강원에 갔냐면은 전강스님 법문 듣다 보니까 한문이 너무 많아.
예.
한문투가 많아가지고 못 알아듣겠어, 뭔 소리인지. 그래서 1년 시봉하고 나서 내가 스님 법문을 잘 알아듣기 위해서 강원 좀 갔다 와야 되겠다고 이러니까 강원 가서 죽으면 어쩔래 이러더라고. 그리고 그 다음에 돌아가셔서 72년도에 돌아가셨거든.
아, 예,
그래서 지금 그 굉장히 많이 남아, 녹음 테이프로 많이 남아놨다.
아, 예,
근데 내가 들어보니까 너무 좋아. 소리를 다 잡음을 제거하고 잘 해내가지고 우리가 처음에 생방송으로 들을 때보다 더 알아듣기가 좋아.
예,
근데 젊은 사람들 이거 들으면 알까? 이 생각을 하면은 다시 또 번역해야 돼. 못 알아들어. 말을 못 알아들어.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더라고. 그 문자를 많이 쓰기 때문에.
아,
그 요새는 그 성가대학에서 한문을 많이 배워요. 번역본을 읽습니까?
요즘에는 한문은 한 일부분이고, 사실 이미 한글로 번역한 거 위주로, 네.
그렇지요. 일부분이요. 맞아. 번역된 그 요새 교과서 있잖아. 원순이가 그 번역한 것들이 있는 건 몰라. 원순 스님.
아, 원서, 예,
네.
공명불연 원장.
예,
그래서 그 한문만 보면 시간이 너무 걸리니까, 그냥 내용만 알면 되지, 일비라 하면 되지, 그죠?
예, 예,
그래서 그건 잘하는 것 같아요. 그러고 우리 지금 한문 읽기 봐야 못 써먹어요, 그거. 신라 때의 한문이요, 그게. 당나라 때.
예,
지금 중국엔 다른 한문 쓰잖아요.
예,
간자체로. 그리고 억지로 죽을 건 없잖아.
예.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살다 가면 되지, 뭐. 그래서, 그 지금 같은 시대에는 수자라도 해도 한 3천만 원 모아놔야 돼요. 어?
그래야 저 봉암사 같은 데서라도 초상쳐요. 스님들 오면 차비라도 좀 보내드려야 되고, 스님들 장례는 오는 사람한테 차비를 주잖아요.
예,
속인들은 잘 이해를 못해도 그 좋은 간섭이거든. 자기가 평생 모아가 대중공양 한번 하는 거잖아.
어,
그래서 그건 나쁜 거 아니야. 좋지. 그런 의미에서 돈 좀 많아도 괜찮은데 나는 아무도 없어. 탕탕 미안해서 제가 할 수 없이 이해해 주겠지 뭐. 그래서 그래도 시대가 시대인 만큼 비상금을 좀 모아놔야 되다. 그 몸은 우리 불교에서 하는 거 뭐 있대. 이거 뭐 몸띠 뭐 저 기증하는 그런 거.
네.
아,
그 한 10년 돼서 그 기증한 지 하루 한 달에 2만 원씩 보내요. 그냥 태워줄라 할 수가 있나.
아, 네.
그래 하니까 심정적으로 편안해요. 뭐 마누라가 있나 자식이 있나 아무도 없잖아요.
예,
그 내가 왜 이런 생각했냐면 태국 있을 때 그 큰 병원에 해부학 교실을 많이 가봤어요.
음,
태국에서는 부정관을 하잖아요.
네.
예, 예,
성녀증 있으면 이름 있는 병원에 시체실, 해부학 교실 같은 데 들어갈 수가 있어요.
예,
또 그런 사진을 갖다 걸어놓고 공부해요. 부정관 하는 스님들은.
예,
그래서 우리도 몇 번 가볼 기회가 있었는데 그것도 가보고 또 초기에 부처님 당시에는 그 한 군데서 너무 다 같이 못 얻어먹으니까 적당한 거리를 마을을 두고 떨어져 있다가 보름에 한 번씩
보살.
포살할 때 모였잖아요.
네.
그래가 부처님 좀 말씀 듣고 또 헤어졌다가 다음번에 안 오면 그거 죽은 거야 또. 거의 부패하든지 짐승한테 뜯어먹기든지 그랬거든. 그러니까 아니 그것도 멋져요. 그러면 그래가지고 죽어지면 그거 보고 또 부정관하고 앉았네. 소재가 돼줘요. 백골관 한 절에 가보니까 스님이 돌아가시면서 나 백골관 소재로 삼아라.
예, 음,
그러면 그 스님 사진은 밑에 딱 있고 찬장 같은 거 딱 해가지고 뼈를 쫙 조립해놨어요.
예,
그리고 기증자가 딱 나와있어. 신도도 있고 스님도 있어. 그리고 요게 이제 내가 살던 데 태국에 내가 이제 큰 절에 이제 와펜자라고 그게 이제 왕실 사원인데 태국에 거기에 살다가 거기는 관광사찰이에요. 스님들이 한 150명 사는데 관광객이 또 많아. 그래서 나는 선방에 있다가 가놓으니까 선방이 늘 그리운 거야. 그러고 선방이 어떻게 생겨 먹었는지 그걸 알고 싶더라. 그래서 이제 간 곳이 그 바타야라고 그 유명한 관광지가 있어요.
예,
거기에서 아시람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가가지고 이게 좋은 게 스님이면 그냥 이야기만 뭐 하면은 그 바루대를 가져가야 돼. 가사하고 밥 얻어먹어야 되니까.
예,
그래 그 가져가지고 이야기하면 호시를 하나 이런 데를 줘요. 그러면 얼마나 있든지 상관없어. 그 밥 자기가 먹고 그 절에서 신경 써주는 게 아무것도 없어.
네.
방이 막 세리 어지러져 있으면 내가 치우고 살아야 돼.
음, 예,
열쇠만 줘요. 사무실에서. 근데 일반 사람들은 도네이션을 조금 받아.
예,
우리 스님들 공짜고.
음,
그래가지고 딱 새벽에 보면은 스님들이 싹 일찍 일어나가 탁발하러 가거든. 나는 어디 가야 될지 모르잖아요. 그 불빛 아래서 맺지가 모여.
예,
그나 설 끼어 따라가면 돼. <laughs> 그래가지고 탁발 해가 오면은 이렇게 큰 상이 있는데 자기가 다 못 먹어, 그걸.
예,
다 내놓아요.
아,
내놓고 자기 입맛에 맞는 거로 바꿔가 가져가요.
예, 예,
그러니까 식사가 좋지.
음,
얻어먹는 놈이 더 잘 먹는단 말이 있어, 원래.
예,
우리가 동서남북으로 가서 얻어왔잖아요.
예,
그럼 반찬이 몇 가지요, 지금?
음,
가져오는 것마다 다르거든.
예,
그래서 얻어먹는 사람이 더 잘 먹는다. 이제. 그래가지고 그게 내놓고 자기 먹고 싶은 거만 가져가는 거예요.
음,
그래, 이래 또 가서 이래 보니까 그 스님들 얼마나 중도를 한 거 그걸 묻더라고, 조시 스님이.
예,
나 한 20년 중도를 했다니까 네 마음대로 해라 이러더라.
음,
그리고 이제 처음 초짜라고 일하면 그 가르쳐주는 그 사람들이 아잔 1, 아잔 2, 아잔 3가 있어.
예,
그러니까 초심자는 아잔 1, 아잔 2, 아잔 3. 그 다음에 막 오래된 사람은 조시 스님한테, 마스터한테 가서 하는 거예요.
음, 예,
그래서 그런 체계가 잘 돼가 있었더라.
어,
맞춰가 해줘요. 초보자한테는 초보자 선생님이 필요하고, 중간 사람한테는 중간 사람이 필요하고, 이래 하고 이제 그 꼭 물어보더만 공부 어떻게 하는 거 이런 거 물어보고 거기에 맞게 이제 가르쳐주고, 못하는 사람 초보자한테는 절하는 것부터 이래 가르쳐주고 앉는 거.
예, 음, 어, 어, 음,
그 다음에는 이제 거기에서 내가 간 데는 이제 보니까
예,
미얀마에 그 스님 뭐 마시 사야도
예,
분원이라 여기가.
어,
분원인데 태국의 성가대학을 요게 자매 선방이야 여기가.
예, 어,
그 졸업할 때 좀 여와 참선하고 가야 돼.
음,
그런 곳이라. 그래서 나는 거기에 늘 왔다 갔다 해서 한 일주일 보름도 있고 이래가지고. 왜 탁발을 해가 먹으니까 아무 부담이 없어.
예,
아무 부담이 없고, 묻고 싶으면 늘 언제든지 물을 수 있고,
어,
이래가지고 분위기가 굉장히 자유스럽더라고.
음,
자유스러워. 그러고 수준에 따라서 그래 가르쳐주고,
음,
그러고 스님들이 대대로 겸허하더라고.
음,
그러고 보살은 꼭 하고, 보살은 꼭 하고.
음.
2m는 우리 간화선에서는 그거 다 망상거리요.
예,
취업도 안 하는 거예요. 옛날에 간화선에서 2m를 형성하기 위해서 여기 원을 그리고 쳐다보게 했고, 또 주지스님이 시장 가면서 사미한테 문구멍에 바늘 찔러놓고 그 황소 들어놓은 거 봐라 그러고, 그게 다 2m요.
아, 예, 예, 아, 예, 예, 예,
태국에는 쫙 돌러 앉아가 밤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가운데 촛불 하나 서놓고 불을 다 꺼버려요.
예, 예, 예,
그래가 요게 미간에 2m를 형성하게 해요.
예,
그래면 눈을 감아도 요게 불이 있어.
예,
그런 거를 이제 의도적으로 하고 그걸 비중 있게 다루어요.
예,
삼에 들어가려면 그런 걸 할 줄 알아야 된다고.
음,
우리는 그걸 환으로 봐버리거든. 간화선에서는.
예,
그래, 요 책 하나 만들었어요, 내가 그래. 그거 하나 만들고, 조용한 행복 하나, 옛날 책이 있어요.
예, 정말로 1,
조용한 행복. 1, 2가 있죠. 2 있고, 또 보현행원품 있고,
예,
지금은 이제, 전 단월이잖아. 그 태국에서 오래 살아가지고 전부 단월들 아니요. 베푸는 것으로 해서 극락 가는 사람들이, 천상 가는 사람들이거든. 단월. 불단자 아니요. 보시, 단나 바람이. 지나가다 어딜 지나가냐. 저 피안으로 가는 거야. 그래서 단월이라고 이제 해가지고, 벌써 그것도 12년이나 됐네. 석 달에 한 번씩 편지 쓰는 게. 그것도 한 달에 한 번 돌아오는 거 빨라. 속도가 나이를 먹으면은 70이요, 지금. 77로 막 나가는 거야.
웬만한 목수보다.
이번에 법정스님 부도를 세웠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부도를 세웠는데, 그게 이제 15년 됐잖아, 법정스님 가신지.
네,
그래가지고, 나하고 법정스님 모셨던 내 도반하고 둘이가 갔어요.
네,
불일암에 가가 덕조를 만나가지고, 15년이나 됐는데, 이제, 부도를 하나 해라.
네. 아, 영명 큰 스님. 네,
부도를 하나 했는데, 자기들도 다 생각하고 있더라고. 근데 말을 못해요. 큰절에. 그래서 우리가 그 마중물을 해주면 큰절에 가서 이야기하기 쉽겠더라고. 그래서 이야기가 돼가지고, 그래서 1년 만에 저기 된 거예요.
네,
1년 만에. 됐는데, 그 통도사, 적멸보궁의 그 탑 있지요.
네,
그거를 모델로 해가지고, 크게 안 하고, 조그만하게 잘 했더라. 그래가지고, 아이고, 욕받다 이라니까, 아이고, 스님 언제 일한 것 같다고 그러더라. 그래서 나보고 이제 그게 모시고 살았다고, 추모사 좀 해주려 그래가 내 추모사 좀 해줬어.
네,
그래, 다 스님들이 말이야. 뭐 아무것도 하지 말라 그랬는데, 아무것도 안 했으면 부도전이 어디 있냐, 요새 절마다. 그 세월이 지나다 보면 다 그리워서, 그 뭐 흔적을 다 세운 게 오늘날 부도전 아니냐.
그래서 이제는 욕하려면 우리 같은 사람한테 욕하면 되지. <laughs> 덕적으로 욕하지 말고. <laughs> 그래서 그래 놓으니까 그게 자정법사 부도하고 여기가 다 격이 맞아가지고 아주 좋더라고.
네.
좋은데 또 법정스님 살기를 또 강원도에서 사는 거 알지요?
네.
거기 삼방, 수유삼방이라고 거기에서 18년 살았어요.
오래선. 네.
불일암 17년 살았고.
네.
그래 내가 돌아가시고 나서 그게 재뿌리로 갈 때 내가 가서 한기 보토지는 있잖아. 어? 법정스님 유골.
네.
그거 한두 번씩은 내가 철쭉나무 밑에 하고 소나무 밑에 두 군데 묻었어요. 여기만 묻은 게 아니요. 근데 거기에는 여기를 내세워야 되기 때문에 거기는 그냥 묻어둔 거예요. 그때 이계진 씨하고 작은 음악회 누구냐?
네.
작은 음악회 하던 노영심이 하고, 또 그 불교 방송에 나온 진명스님하고 또 누구하고 한 법현 스님하고, 그때 주지가 법현 스님이었어요.
노영심.
아,
법현 스님하고 한 7, 8이 거기에 이제 했어요.
네.
맞습니다.
니까야가 두 군데서 번역됐잖아요.
예, 예.
네.
다시 이제 제3의 번역이 필요해요.
예.
그게 지금 서고 어진이 들어있거든. 누구요, 그 사람?
전지성 박사님.
그 사람이 훨씬 선배지. 훨씬 선배라도 스님이 돼가지고 번역하기 쉬웠잖아요. 그 사람 번역하고 싶어도 돈줄이 없어가지고 힘들었지.
예.
최근에는 그 이중표 교수님 또 번역을 했습니다.
스님이 됐대.
그래서 태고종으로 중각 스님 출가하셨어요.
아, 중각 스님이요. 그래, 남방불교에 대해서는 그분이 권위가 있었지. 한참 권위가 있었지. 지금은 이제 스님, 젊은 스님들이 가서 워낙 공부를 많이 해와가지고, 그냥 학자로 계시면 좋겠더만은, 스님이 됐대.
예, 스님.
아까 지금 조계사에서 담선법회 하지요.
예, 스님.
그게 나는 또 91년도인가 가가지고 부처님 하수 안 했다 그래가지고, 응? 내가 그 상계사 선덕인데 선덕 떨어졌잖아. <laughs> 개심죄에 걸려가지고. <laughs> 그래서 몇 달 안 있다가 나보고,
예, 스님.
백삼사에 강의하러 오라 그래.
예.
그러면 다 풀렸구나. <laughs> 내 속으로 그랬지. <laughs> 그래도 마지막에 내려올 때 이먹고 잘해야 된다 하고 나와 내려왔는데. <laughs> 그때 이제 고부스님이 그 어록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하시니까 그 여러 스님들 가운데 제일 그 앞으로 그 간화선을 알리는데 제일 좋겠다 싶어가지고 그게 전통이잖아요. 근거가 있고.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고우 스님이 법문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전에는 법문하고 다니고 안 그랬는데. 그러고 철저하게 성철 스님을 지나고,
그래서.
옛날에 내 저게 어디 밀양의 어떤 절에 노스님을 찾아갔는데 옛날에 젊을 때 보광전에 조실도 하셨다 그러더라고. 그 내원암이라고 절이 있더라고, 표충사에.
아,
근데 그 노스님 이름이 잘 생각 안 나는데 그 스님을, 그러니까 그 스님은 뭐 농사꾼하고 똑같아가 담배를 팍팍 타고 막 이러더라고. 근데 조실을 했다 그래서 법이 있는가 보다 하고 찾아갔는데 우리가 이제 법문을 좀 듣고 이래 나오는데 그 화장실이 초가집이요.
예,
근데 그 옛날에는 거름을 이래 치워놓잖아요.
예.
그 거름빨 때문에 화장실 옆에 대가 왕대가 솟아있더라고. 그러면서 그게 떡 서가 우리를 전송하면서 뭐라 하냐면 세세생생의 도반이 됩시다 이러더라.
아,
그 감동이 오더라고 아주. 그 좋은 그 공부라는 거 일만 시키는 거야. <laughs> 가풍이. <laughs> 전부 그거 가면 일꾼이 돼야 되는 거야. 그 젊은 시절에 30대에 그 보광전에 조실도 하셨다고 그래요.
음,
해산 스님이다, 해산 스님.
아, 들어본 것 같습니다.
들어본 것 같지요, 해산 스님.
예, 예.
참 졸로처럼 생겨서, 골초가 돼가지고 얼굴이 새까맣더라고. <laughs> 그런데 도량에 물이 얼마나 좋은지 팍팍 솟아지래. 그 인상들이 아직 그대로 남아있네. 그 통로를 그 산을 넘어가지고 갔거든, 친견하러. 삭발노욕이라. 요새도 그런 스님들이 다 있을 거야. 어딘가. 그거 저거 딱 아니야, 불상 보면. 전 누구야 이름이 있었다가네.
그 이름은, 예, 이름은 생각 안 나는데
경주 있는 사람인데. 이태리에서 공부했다는 사람이었어.
이번에 불교 박람회에서 그 가지고 예, 들고 나왔더라고요.
맞아, 나왔지요. 맞아. 그걸 자기가 여기에다가 실어다 줘서, 봉은사에서 전시하는 데 가서 어떤 신도가 사줘서 500만 원인가 줘서, 그래가지고 실어다 주고 나하고 한밤 잤어요.
예.
나도 깜깜 자면서 이런저런 이야기하는데 자기가 이태에서 5년은 여기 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내가 왜 여기 이러고 있냐 생각나더래. 우리 내 사는 동네가 전부 박물관인데 그래가지고 신라의 미소를 내가 한번 살려내봐야 되겠다. 정주석을 고집해요.
예.
그런데 하는 것마다 다 이쁘대.
예.